김재선 부장님 오늘 뭐 맛있는 거 있습니까?
따뜻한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불 지피는구나. 아니 그냥 고체 연료 한 깡통 갖다 놓으면 안 되나?
아이고, 아니 구미는 너무 추운 것 같아 이제.
어우, 진짜 춥다.
어머니 앞장서서 불법 고용 막아내자! 불법 고용 막아내자! 건설 노조 단결 투쟁 역사!
대경건설지부 소속부지부장 전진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선배님들 아시다시피 이 현장 제가 작년 7월부터 2개월 동안 현장 앞에서 1인 시위 진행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분리발주! 불법 고용 하지 말라고 그렇게 현장 앞에서 외쳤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회사가 지역 노동자를 비웃듯이 그 회사 지역에서 불법 고용된 이주 노동자 150명 정도를 데리고 와서 일을 시키고 있습니다.
나는 정리 이래 명하는 줄 알았습니다. 앞으로 투쟁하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 투쟁!
조사를 받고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판결 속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노동조합에서 쟁의행위는 당연한 권리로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우리 대경건설지부 상근 김종호 지부장님을 위시해서 상근 간부들이 심리를 받았습니다. 고용강요라는 제목으로 심리를 받았는데 판사의 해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수의 조합원들이 활동하는 노동조합 활동은 맞는 거 아니냐.
건설 현장에 고령화되고 젊은 층이 없다. 일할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외국인 갖다 쓴다.
이제는 정부가 합법적으로 나서서 외국인 대거로 들여오겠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말이나 됩니까? 젊은 층 일할 사람 차고 넘칩니다. 내국인들 건설 현장에 일하고 싶지만 일할 수 없어서 실업급여 받고 실업급여 끝나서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지 그렇게 절절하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찰에 전화하면은 불법 체류자들은 출입국 사무소에 전화하라. 우리가 출입국 사무소를 전화하면은 예, 알았습니다 하고는 전화 끊고 그러니까 구미시에서 현장 관리 감독, 원래 현장 관리 감독 책임자는 구미시거든요.
명이 출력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출입국관리법 18조에 따르면 취업 자격이 없는 사람은 우리나라 일터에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명백한 법 위반입니다. 현행법 위반입니다. 징역 3년 이하 3천만 원의 벌금이 가해집니다. 그리고 취업 자격이 없고 체류 자격이 없는 사람을 고용해서는 안 된다 라고 출입국관리법 18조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런 업주는 징역 3년 이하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우리가 떼쓰는 거 아니다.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법을 지켜달라고 하는데 그 법도 안 지키고 노동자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구미시에서 빨리 이 철없는 어른들이 이빨이 무너지는 어떤 이 대한민국의 이빨이 무너지지 않게 빨리 나가서 단속하고.
그때 여기가 구미시청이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뭐 계속 현장에서 일만 했기 때문에 오늘 여 와보니까 자리도 좋고 특히 앞에 또 금오산이 딱 지켜보고 자리는 멋진 자리네요. 다 이게 저희들 다 시민들 우리 국민들 세금으로 이거 다 갖다 지어주는 거 아닙니까? 저 외국.
막아내자!
건설노조 단결하라! 불법고용 막아내자! 불법고용 막아내자! 건설노조 단결! 투쟁! 결사! 투쟁!